사람과 일에 다함으로써 하늘의 뜻을 당기어 돌이키니 크고 편안한 복이 쇠퇴하지 않음에서 가히 형통하다. 힘들고 기복이 있지만 괜찮아요. 기적적인 도움. 야, 내가 이런 도움을 받을 날이 오네. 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지천태 3효. 삼효는 평평해도 기울어지지 않음이 없고 가도 돌아오지 않음이 없으니 어렵게 하고 바르게 하면 허물이 없고 근심하지 않아도 그대로 미뿐히 먹음에 복이 있다. 이게 뭔 말이냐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역은 원래 본문이 어려워요. 좋은 것은 다시 나빠지고 가버린 것은 다시 돌아오고, 그래서 변화를 받아들이며 바른 마음으로 순응하면 복이 따른다라는 뜻이에요. 상전이 말하기를 가도 돌아오지 않음은 없으니 하늘과 땅 사이라. 본문으로 가보죠. 이 효는 무릇 장차 비색한 때에 태평하게 다스려 마침내 복에 이르는 경우이다. 비색하다는 것은 일단 안 좋다는 말입니다. 자, 협자로 가보죠. 협자는 어렵고 위태하니 이에 사색하고 헤아리며 바르고 굳으니 이에 실시하고 되게 된다. 뭔가가 된다 이거죠. 사람과 일에 다함으로써 하늘의 뜻을 당기어 돌이키니 크고 편안한 복이 쇠퇴하지 않음에서 가히 형통하다. 다행스럽게도 문장의 마지막이 좋게 끝났어요. 힘들고 기복이 있지만 괜찮아요. 자, 하늘의 뜻을 당겨 돌이킨다는 것은 기적적인 도움. 하늘이라는 말이 등장을 하면 높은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높은 사람. 야, 내가 이런 도움을 받을 날이 오네. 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약간 달라요. 그거는 등장하는 글자가 좀 달라요. 신자가 나온다든지, 자, 이런 것들이 등장을 하면 기도에서 이루었어, 좀 이런 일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하늘이라는 것은 옛날에는 하늘을 황제를 말하는 거예요. 높은 사람을 말하는 거거든요. 시작부터가 어렵고 위태하니로 이제 문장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선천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힘든 시절을 일찍 이제 경험을 하세요. 그렇게 이제 슬슬 풀려나가는 그런 것이 있고, 사람과 일에 다함으로써 해서 이렇게 어떻든 사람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아, 내가 뭔가 사람들을 만나서 사람과 만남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겠구나. 연애와 결혼에서도 이것은 또 통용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불협자로 가보죠. 불협자는 혹 이루고 혹 실패하며 어려움 가운데 복을 얻는다. 이 혹이 무슨 말이냐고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었어요, 옛날에. 원래 이 한자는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말이에요. 혹, 혹은 혹시나 이런 말이잖아요. 근데 하락이수에서 이 혹이라는 글자는 그런 뜻이 아니라 문장을 잘라주는 역할을 하는 말이에요. 어려움 가운데 복을 얻는다. 난리가 있는 한 중간에서 그래도 복을 획득한다. 이거죠. 얻는다고 했기 때문에 뭔가 이제 이루는 게 있어요. 자, 여기에서 얻을 득자를 쓰지 않고 획득한다 할 때 그 획자거든요. 이 글자는 단독으로 쓰이기 때문에 물질을 얻는다, 돈을 번다는 말도 돼요. 그래서 뭔가 복도 있지만 이루고 쌓는 것도 있다.
이루고 실패하고 순서상 먼저 이루고 나중에 실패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도 먼저는 괜찮은데 나중엔 안 좋아지고, 만남도 그래요. 먼저는 좋은데 나중엔 안 좋아요. 일찍 만난 사람하고 결혼해야 좋고, 사업도 먼저 시작한 걸 유지해야 좋고, 회사도 먼저 들어간 회사를 다녀야 좋아요. 우리가 만약에 이 본문이 월운이나 일운에서 나왔어요. 근데 내가 오늘 시험을 치는 날이에요. 예를 들면 모르는 문제를 내가 찍었어. 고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이루고 실패하니까 고치면 틀려요. 앞에 거가 맞다는 얘기죠. 이게 달과 일운에서 나왔을 때 본문을 응용을 하는 거예요.